예전에 짜장면 영상 조회수가 잘 나와서 이번에 아예 6시간 동안 중국집을 스타벅스처럼 써보겠습니다. 대신 민폐가 되지 않도록 짜장면은 계속 주문할 건데요. 과연 몇 그릇이나 먹게 될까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 오늘 개인 기록을 깰 수 있을지. 그때는 6시간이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오히려 시간이 많은데 해놓기 좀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때 짜장면 여기서 4그릇 먹고 간 그날은 영업시간이 그때로 봤을 적에 9시까지 영업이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때 8시간 갔는데 다 문 닫는 분위기.
마감했어요? 아, 영업 끝났나요?
어쨌든 오늘 첫 끼 도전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8시 30분에 주문을 했고 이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이제 그때 먹을 때하고는 약간 뭔가,
오늘 맛빨리 살짝 두껍게.
예. 여기서 6그릇 기록을 또 세우고 갈 수 있을지. 아니, 아침에도 사실 제가 어제 차량 가져가서 집사람이 여기까지 아침에 배웅해줬어요. 근데 오면서 아, 속이 안 좋다고 빨리 갔으면 좋겠다고. 올 땐 제가 운전했거든요. 근데 그러고 저는 또 평소처럼 신호를 잘 지키면서 천천히 온 거죠. 보통 사람 말을 안 듣는다고.
초반에 스파트 몇 좀 내실 겁니까?
일단 초반에 두 그릇, 세 그릇까지는 도전해볼 생각이에요. 여기 이 가게를 알게 된 게 백종원이 무슨 음식 그거 설명할 적에 여기 간짜장을 한번 설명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여기 알게 돼가지고 그러고 나서부터 이제 오게 됐죠. 대부분 근데 토요일이라고 그래도 3시에 문 닫는 식당이 별로 없잖아요.
네, 없죠.
네, 대부분 다 저녁까지 하시는데.
진짜 현지에 아니면 몰라요.
그럴 것 같아요.
이 간짜장 진짜 잘하시는데 여기 간짜장을 맛있게 드시는 방법은 조금만 천천히 드셔야 돼요.
정확하십니다.
이게 팁입니다. 간짜장 맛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아마 빨리 드셨을 거예요.
대부분 다 비벼가지고 바로
천천히 먹으면 맛있어요. 고소하고 풍미가 올라와요. 좀 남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사장님 짜장면 하나만 더 주세요.
지금까지는 아주 여유 있으시죠?
지금은 여유가 있습니다.
되게 여기가 친절하고 좋으신데 장소도 협조해 주셨지만 한 그릇씩 시키면 되게 짜증나거든요. 많이 드셔야 됩니다.
갑자기 막 어깨가 무거워집니다. 네, 반갑습니다. 두 번째.
제가 이 면을 되게 좋아해요.
저도 이게 좋습니다.
갓 뽑은 면인데 되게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쉽지 않네요.
좀 쉬었다 드실 겁니까 이제?
아니, 가시기 전에 한 그릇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 이거 한 그릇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개까지 드시는 거 봐드립니다.
좋네요. 이거 20분 조금 지났네요. <laughs>
노트북 갖고 오셨습니까?
갖고는 왔죠. 다행히 이게 있네요.
짜장면집에서 콘센트 쓰는 사람이 처음 보는 거예요.
네.
네?
세 번.
혹시 모르니까 이제
찾으셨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가시는 건가요? 네. 파이팅 하라고. 소화제까지 타다 주시고 가시네. 아직 1시간도 채 되지 않았는데. 촬영한 지 이제 47분 지나고 같이 있다가 혼자 남으니까 엄청나게 적적하네요. 먹고 나니까 졸립네요. 이제 온 지 1시간 돼가고 있습니다. 1시간 동안 세 그릇 먹었습니다. 한 번쯤 해보고 싶었습니다. 사람들이 별땡 벅스에서 과연 커피 한 잔 시켜놓고 뭐하고 있는지, 확실히 핸드폰이 없으면 긴 시간 동안 뭐하고 지낼지 막상 떠오르지가 않네요. 전화가 와주니까 이렇게 반갑네요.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 뜻하지 않게 응원해줘서 온다는 사람이 있네요. 굳이 안 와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세 그릇 먹고 나니까 배부르네요. 5시간 동안 뭘 하면 좋을까? 오늘의 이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이슈. 오늘의 이슈 시니까는 연예인 부상이 먼저 나왔네요. 요즘 한창 이슈죠. 우리나라의 주식 5천선인가 돌파했다는 거. 오늘 최고의 한파, 체감온도 영하 20도입니다. 영하 20도. 최고의 한파, 영하 20도. 다행히 저는 6시간 동안에는 밖을 나가질 않습니다. 와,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게 금값이죠. 금값. 금값 한 돈에 3만원, 4만원 이때 이제 기억이 있는데 100만원이 넘었네요. 야, 이게 20만원 넘고 50만원 넘고 할 때까지도 100만원이 갈 수 있겠어라고 했는데 가뿐히 100만원이 넘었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제가 초등학교 졸업할 당시에 짜장면이 500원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5,000원입니다. 5,000원. 10배인가요? 근데 여기가 짜장면도 맛있지만은 맛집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저렴한 편이에요. 차이나타운 여기 인근 돌아다니 보면은 가성비 있는 맛집이고, 지금 웬만한 데 가면 짜장면이 8,000원 하지 않나요? 소화제를 먹고, 소화제는 가스죠, 가스. 아무도 없어요. 지금 저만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려야지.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시선입니다. 아, 과식하면은 졸음이 오는 게 맞는 거죠. 제가 짜장면 영상 댓글 올라온 걸 보니까 그거 있더라고요. 집마다 양들이 다 다르잖아요. 화면에 좀 양이 적게 보이는 집이 있었나봐요. 막상 드시면 다릅니다. 왜냐면 사람마다 이 위장이 다 틀리잖아요. 작아 보이지만 안에 들어가면 똑같아요. 지금 시간이 9시 50분. 여기 식당도 지금 이 시간에는 준비 중인 시간이신 것 같아요. 테이블마다 다 이렇게 물병 하나씩 올려놓고 그릇 올려놓고 세팅 준비가 다 돼 있으신 것 같아요. 한 그릇을 더 먹어서 도전을 해서 시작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저기 사장님, 저 짜장면 한 그릇만 주세요. 일해야 될 건 많은데 혼자 있으니까 뭔가 정서가 불안해져가지고 좀 각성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6시간 동안 제가 지금 짜장박스에 있는 거죠. 스타벅스 여기 비고 말이야. 아, 비고 게 아니지. 예, 아, 예. 드디어 내부 네 공간. 이번에는 고춧가루를 조금 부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세 그릇을 넘어가니까 힘듭니다, 진짜. 빼시고, 아, 스타벅스에서 시간 보내는 사람들 느낌이 좀 나나요? 음악도 이렇게 듣고 있더라고요. 헤드셋 대신에 네 그릇째에서 지금 진도를 못 나가고 있습니다. 10시 25분, 약 2시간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짜장면 4그릇 먹었습니다. 와, 위가 터질 것 같네요. 자리에서 움직이질 않으니까 와, 짜장면이 내려가질 않아요. 혼자서 식당에서 2시간 동안 버티고 있다 보니까 좀 민망한 게 좀 있습니다. 심각한 위기가 왔습니다.
몇 개째? 울었어. 어떡해.
24시간 동안 먹는 것보다 더 힘든 느낌이에요. 와, 짜장면 진짜 다시는 안 먹을 것 같아요. 11시가 되니까 손님들이 좀 오는 것 같아요. 아침에는 이제 한우님 사장님이 유튜브를 찍는다라는 얘기를 다 듣고 상황을 알고 계신데, 나중에 이제 출근하신 사장님은 저 사람이 저기서 왜 앉아가지고 혼자서 얘기하고 있고 궁금해하시고 왔다 갔다 하시네요. 테이블을 또 한 켠을 차지하고 앉아있다 보니까 그 나름대로 또 민망하더라고요. 살짝, 아니 많이 지금 부담스러운 상황인데 소화제를 먹고. 여러분들은 솔직히 짜장면 몇 그릇이나 드실 수 있으세요? 보통 한 그릇에서 끝나시고 진짜 배고프셔야 곱빼기 시켜 드시는 것 같은데, 이게 일단 위가 여기 있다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숨도 차고 앞으로 숙이지 못하고 뒤로 이렇게 많이 먹은 상태에서 앉은 자리에서 소화시키는 방법 제가 한번 검색해봤습니다. 만약에 할 수 있으면 해보려고요. 소화 안 될 때 지압법 이게 있네요. 손 눌러서 어우 아파. 그리고 여기를 눌러주는 거예요. 합곡혈이래요. 여기가 한 3초에서 5초 사이 지그시 눌러주고 10회에서 30. 오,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탄산음료를 피하라고 하는데 탄산음료 3캔째 먹고 있어요. 단 음식 먹지 말라고 하는 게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료나 이런 식품들은 소화 과정에서 발효되면서 가스가 더 많이 나온대요. 또 새로운 걸 알게 되네요. 사장님, 짜장면 한 그릇만 주세요. 혹시 짬뽕 국물 좀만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자, 이제 드디어 5그릇째 주문을 시작했습니다. 또 감사하게도 짬뽕 국물을 좀 이렇게 주셔서 제가 도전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잘 가.
안녕히 계세요.
파이팅 할게.
화이팅 힘내요.
오, 힘낼게. 몇 살? 몇 살? 4살. 오.
가자.
예. 가.
두 손, 두 손.
다음에 또 봐. 손녀가 와가지고 용돈 줬습니다. 깎아사 먹으라고.
다섯 그릇째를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식은땀이 다 납니다. 짜장면은 더 이상 안 들어가고 6시간을 버티려고 하니까 고비네, 고비. 11시 55분. 다섯 번째 그릇이긴데 제가 도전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짜장면집에 혼자 3시간 동안 앉아 있으니까 느끼는 게 있네요. 많이 못 먹으니까 약간 좀 민망합니다. 식당에서는 음식 주문 받고 매출이 일어나야 되는데 마음이 불편하니까 소화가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저 지금 포기하고 싶어요. 또 이렇게 종치고, 그만. 이제 2시간 남았습니다. 2시간 남았는데 짜장면을 먹어야 되는데 못 먹고 있어요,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확실히 무언가를 이렇게 많이 먹는다라는 거는 저에게 좀 벅찬 문제인 것 같습니다. 13시 5분이고요. 5시간이 지나갔습니다. 문제는 이번 다섯 번째 그릇이 문제인데 먹으려 할 때마다 지금 몸이 좀 거부를 심하게 하고 있고 5시간 지나가면서 이 그릇밖에 못 먹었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진짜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지금은 13시 17분이고요. 1시간 한 10분 정도 남았습니다. 2시 이제 30분 남았습니다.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먹을 때는 이렇게 쫄고 있어요. 한 5그릇이 이제 한 개 남았습니다. 사장님한테 여쭤봤는데 6시간 동안 혼자 와서 버텨가지고 짜장면 먹은 사람은 저밖에 없답니다. 4그릇 먹는데 2시간 걸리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그릇 먹는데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고, 지금은 제가 보시는 분들의 입장을 생각을 못하고 나 도전해요 끝, 이런 느낌이에요. 보시는 분이 뭐 이런 느낌. 조금 더 제가 왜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좀 더 깊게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났나? 이야, 2시 30분입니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챙겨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하죠.
아니에요. 네, 주말 잘 보내세요. 6시간 동안 지금부터 2시 반까지 혹시 제가 여기서 좀 계속 먹어도 될까요?
그러면 두 분이 지금 하는 말은 유튜브를 찍겠다는 얘기잖아.
괜찮으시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하죠.
짜장면집 한 곳에서 6시간 동안 버티기 도전을 진행을 했고요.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내가 유튜버를 왜 하나, 좀 뭔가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피하고 회피하는 그런 성격에서 뭔가 피하지 않고 부딪히는 그런 모습을 좀 꿈꾸면서 도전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준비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보시는 분들이 이런 걸 느꼈으면 좋겠구나 하는 이런 게 좀 명확해야 되는데 그런 게 좀 부족했던 것 같고요. 많이 먹는 유튜버가 아니니까 많이는 못 먹을 거라 생각했는데 앉아서 먹다 보니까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도 5그릇이나 먹었습니다. 6시간 동안. 사장님들이 좀 좋은 마음을 가지시고 좀 배려해 주셔서 제가 영상을 무사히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고군분투 안이사 앞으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할 수 있도록 응원 좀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도전 준비해서 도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